삶에 절망하지 마라. 우리에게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다고 월든의 작가로 유명한 헨리 데이비스 소로가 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는 임계점을 폭발시킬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조금만 더 해보겠다는 의지를 품는 것이 그 힘을 만들어냅니다. 그 힘에서 열매를 맺을 싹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실패는 새로운 기회를 얻는 통로입니다. 이 미국의 발명가인 토머스 에디슨은 시도했던 것이 모두 잘못되어 폐기되더라도 그것은 또 하나의 전진이기 때문에 나는 절대 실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진로를 디자인하며 나아가는 길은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꿈이 원하는 꿈인지 아닌지 분별하기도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다 맞닥뜨린 실패 때문이기도 합니다. 원하는 대로 일일이 척척 이루어질 것 같지만 생각대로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거의 모든 꿈의 길에는 실패라는 단어가 함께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이 김연아가 어린 시절에 피겨스케이트로 금메달을 목에 걸겠다고 목표를 세워서 저절로 꿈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이 김연아는 정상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부상으로 힘든 시기도 있었죠. 그렇게 매일 수십 번에서 수백 번 엉덩방아를 차가운 얼음판에 찍기도 했습니다. 원하는 연기가 나오지 않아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김연아 선수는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었던 것은 실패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도전했기 때문입니다.
이 청소년기에는 생각의 깊이에 비해 경험 부족으로 늘 실수와 실패가 뒤따릅니다. 그림을 그리는 과정으로 치면 청소년기는 이제 밑그림을 그리는 스케치 단계와 같습니다. 인생이라는 그림을 그리기 위한 구상 단계입니다. 이 구상 단계에서는 당연히 몇 번이고 지우고 고치는 일을 반복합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점차 완성도 있는 그림으로 진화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꿈도 마찬가지로 실패하는 과정에서 더 멋지고 완성도 높은 꿈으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실패가 오히려 약이 되기도 합니다. 실패가 새로운 꿈의 길을 열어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길이 막혔을 때는 새로운 방법으로 터득하는 계기도 제공합니다. 이 면역력도 만들어내서 웬만한 실패에는 끄떡하지 않고 전진할 수 있는 힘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새롭게 도전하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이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아인슈타인은 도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본 사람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꿈을 발견하고 이루어갈 수가 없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토머스 에디슨도 숱한 실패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시도했던 것이 모두 잘못되어 폐기되더라도 그것은 또 하나의 전진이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실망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덧붙여서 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다만 999번의 잘 안되는 방법을 찾은 것뿐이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서 무려 1000번에 가까운 실패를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전구 하나를 발명하는데 무려 22년 동안이나 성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실패의 모든 것이 과정이 성공을 위한 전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1000번에 가까운 실패가 있었기에도 어두움을 밝히는 전구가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포드 자동차로 유명한 미국의 기업인 헨리 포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실패란 전보다 훨씬 풍부한 지식으로 다시 시작할 좋은 기회라고 했습니다. 이 라이트 형제도 처음 비행기에 성공하기까지 무려 805번이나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실패 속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었고 결국 하늘을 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작가 사무엘 베케트는 자신의 첫 소설이 42번이나 거절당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그는 수도 없이 글을 고치고 다듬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겪은 후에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걸작이 탄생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력했는데도 실패했다면 물러서지 말고 다시 도전하라. 설령 또 실패했더라 하더라도 그것으로 강해지는 법이다. 그리고 홈런왕 베이브 루스는 홈런을 714개나 때렸습니다. 홈런 개수만큼 삼진당한 수도 놀랍습니다. 무려 1330번 삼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홈런을 714개 때리기 위해서 1000번이 넘게 삼진을 당했던 것입니다. 삼진이 무서워서 스윙을 하지 못했다면 홈런왕의 타이틀을 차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실패에서 성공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전 유럽을 제패한 프랑스의 나폴레옹은 원래 수필가가 꿈이었다고 하지만 그 수필가로서는 실패를 했습니다. 셰익스피어도 양모 사업가로 실패를 했고 링컨은 상점 경험인으로 실패했고 수많은 선거에서도 낙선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더 강한 정신력으로 무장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에 도전해서 끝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실패하지 않았으면 역사에 길이 남는 인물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창의적인 인재가 주목받는 시대입니다. 창의적인 인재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신 안에 숨겨진 재능과 아이디어를 찾으려 끊임없이 노력할 때 창의적인 사고가 생깁니다. 메타의 CEO인 마크 저커버그는 하버드 대학교 졸업식장에서 가장 위대한 성공은 실패할 수 있는 자유가 있을 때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수없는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실패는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이 실패를 어떻게 극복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는 달라집니다. 이 실패에 관한 명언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을 지낸 넬슨 만델라는 제 성공을 판단하시지 마세요. 제가 얼마나 많이 쓰러졌고 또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지를 판단해 달라고 했습니다. 또 미국의 농구선수 마이클 조던은 나는 실패를 받아들일 수 있다. 모두가 무언가를 실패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난 시도도 하지 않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빌 게이츠는 성공에 대해 기뻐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패가 주는 교훈에 더 귀 기울일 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던 작가 사무엘 베케트는 어찌됐든 다시 시도하라. 다시 실패하고 실패하고도 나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메리 픽포드는 아무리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더라도 항상 또 다른 기회는 있기 마련이다. 우리가 실패라 부르는 것은 추락한 것이 아니라 추락한 채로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정자. 그러므로 7000발기 정신으로 무장하십시오.
이 미국의 심리상담가 모건 스코펙은 고난은 잠자던 용기와 지혜를 깨운다. 사실 고난은 우리에게 없던 용기와 지혜를 창조해내기도 한다. 우리는 오직 고난을 통해 정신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길을 걷다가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는가요? 넘어진 자리에서 엉엉 울며 걸어가는 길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는가요? 아니면 후루룩 털어버리고 가던 길을 향해서 씩씩하게 나아가는가요? 질문 자체가 이상하고 여길 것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가던 길을 걷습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 진로를 디자인하며 나아가는 길에도 똑같이 적용해야 합니다. 꿈의 길을 걷다 보면 분명 넘어질 때가 옵니다. 그때 가만히 앉아서 운다거나 포기하면 꿈의 길에 다가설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걸어가야 자신이 원하는 삶의 목표에 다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는 애플의 CEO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쫓겨난 적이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태도가 화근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는 이내 툭툭 털고 일어나서 새로운 길을 걸었습니다. 그때 세운 회사가 3D 애니메이션 토이 스토리를 만들 픽사였습니다. 그는 픽사를 설립하고 화려하게 성공해서 다시 애플로 돌아가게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났을 당시에는 몰랐지만 애플에서 해고당한 것은 제 인생 최고의 사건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저는 성공이라는 중압감에서 벗어나 초심자의 마음으로 돌아가 자유를 만끽하면서 인생 최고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고 회고했습니다.